안녕하세요. 이원우입니다. 오늘 제가 또 어떤 걸 가져왔느냐? 어, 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지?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짜잔, 짜잔. 뽑기! 가짜 뽑기인가요? 여기는 여기고, 그리고 여기는 처음 보는 배경인데 어디냐고요? 여기 제 책상입니다. 에이, 내 책상만 보이게 해야지. 제 책상입니다. 제 책상에서 한번 영상 찍을 건데요. 이걸 가져온 이거는 이거는 행성 슬라임볼이라고, 볼 슬라임볼과 뭐였더라? 그 레, 열차 뽑기입니다. 가격은 이거 이천 원, 천 원, 합쳐서 총합 삼천 원이고요. 파는 곳은 진안에 있는 하나마트라는 곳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죠. 벌써. 아! 왜 이렇게 안 까져? 어? 뭐 이게 이렇게 안 까지나? 잠깐. 아이, 테이프 밑에 떠날 거야. 됐, 됐다, 이제. 너무 안 띄어지는데요, 이게? 에이! 그치, 그치. 어, 아, 붙으면 안 되는데. 어휴, 붙을 뻔했나 못하네. 어? 왜 이렇게 테이프가 많이 붙어있지? 테이프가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아, 안녕. 저번에 테이프들 다 떼어내고 겨우 뽑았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이렇게 열차가 있는데요. 이제 종류가 보니까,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무, 뭐야. 다 까졌어? 열차 종류가 여기 이렇게, 어, 이건, 이거 이렇게 종류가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십 종이라더니, 저는, 아니, 십육 종이라더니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있는 게, 어디? 내가 있는 게 열차 다 들어있는 게 아니라 하나씩만, 한 개씩만 들어있네. 들어, 들어있는 게 이거 같습니다. 요거, 요거. 제가 손을 가리키고 있는 거. 요거, 요거, 요거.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거. 아, 제가 가리키고 있는 거 두 번째, 여기서 두 번째 제가 가리키고 있는 거. 꼭 이겁니다. 색깔은 이렇게 나왔네요. 레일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레일로 잘 안 보이네. 레일. 또 비켜주세요. 이렇게 여기 보니까 뭐 레일이 많이 모이면 뭐 이거 뭐야, 태엽장, 태엽장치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와, 이거 뭔가 끌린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구름이 하나가 있는가 보네. 트랙도 하나 들어있어요. 음, 음, 음. 어? 너무 재미없어. 이게 하나만 있으면 재미가 없을 거, 하나만 있으면 재미가 없는, 하나만 있으면 그냥, 어, 뭐야 이거. 그냥 이거 뒤로 굴리는 거. 아니, 아니네요. 음, 이렇게 봐, 레일이 하나밖에 있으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너무 이상해요, 이건. 제가 봐도.
나중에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보니까 내가 갖고 내가 좋아하는데 내가 갖고 싶은 것도 엄청 많이 있네. 자, 이런 거, 자, 이런 거 줄 몰랐어요. 이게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런 거 다 연결돼 이렇게 와 이렇게 끓이는 거 있으면 더 나중에 갈때 하나 더 완전 만 원을 엄청 많이 제껴와야지. 만 원, 만 원 가지고. 자, 첫 번째는 기차 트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지개 슬라임볼인데, 아니 무지개 슬라임볼이 행성 슬라임볼인데요. 네, 따로 보도록 하죠. 왜 이렇게 뜨는지 오래 걸리냐? 에이, 에이, 아, 에이, 에이, 야, 아, 너무 안 뜯어져. 너무 안 뜯어지잖아. 너무 안, 어, 뜯어지네. 어, 잘 뜯어지는 곳이 있었네. 에이, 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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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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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이렇게 바닥에 웬 가오들이 떨어지지? 야, 참. 어, 행성 슬라임볼이라고 합니다. 종류가 많이 있었는데 여기 이쪽은 이렇게 손이 막 쭉 들어가고 이쪽은 이쪽은 쪼물딱쪼물딱 거립니다. 액체 괴물 같이. 나는 색깔이 엄청 많은 액체 괴물 같 뭐지? 안에 뭔가가 들어있는가? 아닌가? 약간 풍선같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얇게 얄팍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망했다. 그냥 굳이 찢으면서 쭉 누르면서 가지고 노는 장난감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는 장난감 같습니다. 어휴, 에잇. 오, 와, 멋있다. 근데 색깔은. 근데 내구도가 좀 떨어지네요. 에잇. 바닥에 왜? 우와, 아, 오, 안 돼. 저쪽에 좀, 좀 치우고. 에잇. 어! 으악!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노는 장난감 같습니다. 천 원 이렇게 이렇게 몽둥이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짜잔. 무슨 애벌레 그냥 애벌레. 아! 이렇게 이렇게 노는 것 같습니다. 좀 찢어지면 다시 잘 안 붙네요. 이거 종류가 <clears throat> 금성, 뭐 지구, 토성, 뭐 이렇게 태양계 해가지고 다섯 종류가 있는데 저는 뭐가 걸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 아니, 저, 이거 여러분들 보기엔 이건 뭐가 걸리는 것 같나요? 모양 원래 동일했습니다. 뭐가 걸린 것 같나요? 댓글에 남겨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별, 이게 소개할 게 별로 없어요. 슬라임이어가지고 그냥 무지개 슬라임이라고 치면 돼요. 그냥 소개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에이, 그냥 슬라임 떡 만들기를 다 해봐야겠다. 해볼 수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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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슬라임 떡 만들기. 에이, 말 좀 해봐요. 말 좀 뭐라지? 에이, 에이, 에이. 고추 참치가. Hello.
떡, 무지개 떡. 리얼 핵 무지개 떡은 아니고. 촬영하고 오늘 한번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뭐 오늘은 별로 소개한 게 없어요. 슬라임하고 이런 건데 이거는 막 이거는 세트를 모아야 되나봐요. 근데 세트를 제가 별로 안 사와가지고 이거 어떡할까요? 이건 나중에 세트를 만약에 살리 살 수 있으면 세트를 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고 하고 하게 뭐 왜 이렇게 말하면 안 되냐 하고 맞추었다. 자, 이거는 이거는 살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대신 살 때 하나씩 말고 여러 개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거 다섯 개는 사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 무지개 슬라임을 음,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색깔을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하는데 슬라임은 그냥 인터넷, 뭐 인터넷에 문구점 같은 데서 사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좀 색깔이 근데 멋 색깔이 예쁘긴 하네요. Hello. 안녕. 여러분들 이제 안녕.